안녕하세요, 리수입니다. 오늘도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진짜 나가기 전에 Get Ready With Me를 찍는데요. 지금 옆에 다리 정수기가 있어서 물소리가 계속 들릴 거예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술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술 마시려고 하는데 제가 이런 술 약속이 있거나 그럴 때마다 하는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기초는 다 발라준 상태고요. 선크림. 요즘에 이 닥터지 기초 라인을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 레드 블레미쉬 라인. 오늘 수분크림은 다 썼고 토너도 잘 쓰고 있고 이거 선크림도 잘 쓰고 있어요. 되게 피부 진정되는 느낌이 잘 나더라고요. 요즘 엄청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 진짜 오랜만에 자연광에서 찍는 건데 너무 날씨가 흐려가지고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이 잘 찍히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후두염 때문에 목소리가 안 좋았는데 그 후에도 계속 안 좋아서 병원을 가보니까 성대결절이라는 거예요. 나는 막 소리 지르거나 목소리를 많이 쓰지도 않는데 갑자기 성대결절이 와가지고 지금은 거의 목소리가 돌아온 것 같긴 한데 피곤하면 목소리가 약간 이렇게 잠기는 느낌이 있어요. 언제 나을지 모르겠네요. 프라이머는 메이크업 포에버. 이 그린빛 correcting primer를 사용을 해줍니다. 특히 얼굴이 많이 붉어지는 술 약속이 있을 때는 이런 그린 컬러의 correcting 제품으로 붉은기를 많이 잡아주고 나중에 올라올 붉은기를 좀 막아주도록 메이크업을 해주는 편입니다. 옆에서 계속 물소리가 들리는데 ASMR 같지 않아요? 이렇게 프라이머를 발라주고 나서 녹색빛 컨실러로 먼저 붉은기를 살짝 커버를 해주고 나서 파운데이션을 발라줍니다. 얼마 전에 코로나 확진이 됐었어요. 그래서 일주일 자가격리하고 풀린 상태인데 저는 코로나 때 거의 안 아팠어요. 근데 확진되기 전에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막 살같이 아린 느낌? 이렇게 닿는 데마다 아프고 그냥 정신없게 아파가지고 이거는 좀 이상하다 싶어서 집에 있는 자가키트를 한번 해보니까 양성이 나온 거예요. 병원 가서 항원 검사를 하니까 코로나였어요. 그래서 집에서 일주일 격리를 하고 지금 풀린 지 얼마 안 됐어요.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는 부위나 이런 데를 컨실러로 커버를 해줄게요. 저는 술 마시면 코 빼고 이마랑 이런 볼 옆에 이런 데가 많이 빨개지거든요. 그런 데 위주로 좀 커버를 해줍니다. 근데 그렇게 항원 검사하고 확진 받고 나서부터 안 아팠어요. 진짜 하나도 안 아프고 너무 멀쩡해가지고 오히려 그 전에 막 기관지염, 후두염일 때가 더 아팠지. 편도염 때 진짜 아팠었는데. 저는 편도염 때 너무 아파서 그때 진짜 코로나라고 확신을 했는데 검사해보니까 코로나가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하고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줍니다. 항상 술 마실 때는 에스티로더 더블웨어를 항상 사용을 했었는데 오늘은 좀 다른 파운데이션을 실험해볼까 해서 입생로랑 파운데이션을 가져왔어요. 진짜 all hour인지 오늘 사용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 진짜 코로나 조심하세요. 요즘에 다시 재유행하고 있잖아요. 내가 걸릴 줄은 몰랐지. 저는 진짜 제가 슈퍼 면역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남들 다 걸릴 때 안 걸려가지고. 컨실러를 한 번 더 좀 커버를 해줍니다. 파우더는 이 지방시 파우더를 사용을 합니다. 그린 컬러 파우더가 같이 섞여 있어서 correcting이 될까 하는 생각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이 살 뺀 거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얼마 전에 제가 프로필 사진을 찍었거든요. 그거 찍고 나서 마음이 풀려서 그런 건지 이거 먹게 돼서 1kg가 또 쪘어요. 더 빼야 되는데. 이번엔 진짜 요요 없이 유지하고 싶은데. 요즘 진짜 나이 든 게 체감이 되는 게 찡그리거나 웃을 때 눈가에 진짜 주름이 엄청 잡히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아, 나도 진짜 나이가 먹긴 했구나. 보톡스라도 맞아야 되나? 나이가 들면서 외모에 대한 욕심이 점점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엔 잘만 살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눈썹은 제가 요즘에 자주 하는 방법이 저번 영상에서도 했는지 모르겠는데 킬브로 타투펜을 제가 샀거든요. 이걸로 아주 연하게 대충 채워주고 나서 펜슬로 모양을 정리해줍니다. 그러면 훨씬 지속력이 좋아요. 근데 단점은 이게 살짝 노랗게 착색이 되는데 그래서 약간 여기에 노란기가 나중에 돌더라고요. 그게 약간 단점이긴 해요. 그나마 제가 최근에 샀던 타투펜 중에 그려지는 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정도로만 좀 채워주는 거예요. 제가 이쪽만 사용하니까 이쪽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더 연하게 그려져가지고 쓰기가 편해요. 그리고 이 펜슬로 모양을 잡아서 깔끔하게 그려줍니다.
제가 요즘에 수전증이 생겨가지고 보세요. 거울이 엄청 후달후달거리죠? 아, 이 수전증 왜 생겼지? 어떻게 고쳐요? 원래는 이렇게까지 수전증이 없었는데 갑자기 요즘에 심해져가지고 막 젓가락질 할 때도 이렇게 하고 막 숟가락도. 이 수전증은 어디로 가서 고쳐야 되나? 신경외과를 가야 되나? 쉐딩은 늘 사용하는 이 에뛰드. 섀도우는 이거 한 번도 안 사용해봐서 꺼내봤어요. 3CE 아이 팔레트거든요. 이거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핑크를 사용해서 눈에 음영을 전체적으로 좀 줄게요. 어제 셀프로 속눈썹 펌을 했는데 결이 약간 따로 놀아가지고 제가 진짜 여기 속눈썹, 앞쪽 속눈썹이 진짜 심하게 빠졌거든요. 앞에는 거의 짧은 속눈썹들이라 펌이 거의 안 됐어요. 전체적으로 핑크빛으로 음영을 줬습니다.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그려줄게요. 요즘에 늘 말하는 거지만 속눈썹을 꽉 채우지 않고 거의 뒤쪽 위주로만 그려주는 편이에요. 어떡해, 거울 너무 떨려. 요즘 술을 좀 마셔서 그런가? 많이 마시지도 않는데. 이 밝은색 두 가지 컬러로 눈 앞쪽을 좀 밝혀줄게요. 그리고 앞트임 라인. 이렇게 앞트임 라인까지 그려줬고요. 팔레트 집다가 손톱으로 찍어버렸어. 어메. 이게 좀 촉촉한 제형이라서 꾹 누르니까 좀 원상복구가 돼요. 이 진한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감을 좀 주고 이 펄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펄감을 줄게요. 눈두덩이에 펄감을. 이렇게 섀도우를 해줬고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제가 요즘에 진짜 계속 사용하는 깜빡 속눈썹. 이 두 개짜리를 평소에 많이 붙여요. 한 개짜리도 진짜 많이 붙이긴 하는데 좀 빨리 붙이고 싶을 때 두 개짜리를 사용을 합니다. 두 기둥씩 붙어 있어서 하나보다는 좀 더 빠르게 붙일 수 있어요. 점막과 속눈썹의 사이 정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였는데 앞쪽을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10mm짜리 한 기둥짜리를 앞쪽에 이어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속눈썹을 다 붙여줬어요. 다음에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요. 아까 사용했던 쉐딩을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을 그려줍니다. 요즘 애교살 있는 얼굴이 예뻐 보여가지고. 그리고 펄감을 더해줄게요. 이 뮤드 핑크 펄 리퀴드 섀도우를 두덩이에 이렇게 콕콕 찍어서 톡톡톡 두드려서 넣는다. 이 섀도우 진짜 좋아요. 핑크 펄이 너무 예뻐. 마스카라를 살짝 해줄게요. 이 네오젠. 이렇게 바르면서 좀 속눈썹끼리 뭉치게 바르면 좀 예뻐요. 블러셔는 오랜만에 이 베네피트 허바나를 사용을 해볼게요. 이게 술 먹었을 때는 얼굴이 빨개지잖아요. 전체적으로 저는 빨개지는데 이렇게 블러셔를 해놓으면 여기가 더 진하기 때문에 이 가운데만 붉어지는 게 좀 완화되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블러셔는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터는 요즘에 항상 사용하는 메이크업 포에버 작은 브러쉬로 눈 앞쪽에도 발라줍니다. 이 메이크업 포에버 다이아몬드 파우더 핑크 컬러를 사용해서 좀 펄감을 더해줄게요. 눈두덩이에도 그냥 콕콕, 언더에도 콕콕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글리터 펄을 하나씩 건져서 이렇게 언더에 콕콕 찍어주는 편이거든요. 큰 부분을 브러쉬에 떼서 중앙에 이렇게 반짝반짝해요. 이렇게 해주고 립을 발라줄 건데요. 안 써본 제품 써보고 싶어서 이 힌스 글로우 제품을 가져왔거든요. 근데 이게 지속력이 좋을지 모르겠어요. 놀러 갈 때는 지속력 좋은 거를 바르는 걸 좋아하는데 뉴 얼로어 컬러예요. 이거를 입술 좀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되게 쓰다. 살짝 끈적임이 있어서. 그리고 오랜만에 사용하는 제가 좋아하는 퍼플 샤워. 이걸로 입술 안쪽에 그라데이션을 줄게요. 눈썹 결을 정리해줄게요. 이 베네피트. 확실히 눈썹 결을 살려줘야 메이크업에 약간 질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썹 결까지 살려줬어요. 이 언더 뒤쪽에 음영이 좀 부족해 보여서 살짝 더 해줄게요. 요즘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점을 찍을 거예요. 제가 놀러갈 때마다 점 찍는 거 좋아해가지고 좀 오글거릴 수도 있지만 점을 찍겠습니다. 이쪽 볼에 하나 찍어요. 약간 원형의 손민수인 거지. 이렇게 해서 요즘 제가 daily로 하는 놀러갈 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저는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준비를 했어요. 아! 머리가... 제가 에어랩을 당근마켓에서 에어랩을 샀거든요. 오늘 처음으로 웨이브를 해봤는데 망한 것 같아. 어려워요. 고데기가 차라리 쉽네. 옷은 위에 흰색 크롭티를 입었고요. 밑에는 이번에 새로 산 바지인데 이렇게 약간 팬티 밴딩 같은 게 붙어있는 거라서 포인트 되는 바지예요. 이렇게. 렌즈를 껴볼 건데요. 렌즈는 요즘에 제가 daily로 항상 진짜 daily로 엄청 잘 착용하는 렌즈거든요. 오렌즈 프렌치 골드 3콘 그레이 컬러인데 이게 한번 받아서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재구입해서 쓰고 있거든요. 겉에는 그레이고 안쪽에 살짝 핑크빛이 돌아서 되게 예뻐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진짜 자주 사용을 합니다. 직경이 작지는 않은 스타일이라서 순해 보이고 똘망똘망해 보이고 싶을 때 끼거든요. 약간 이렇게 안쪽에 살짝 핑크빛 도는 그레이 렌즈예요. 이렇게 준비를 끝냈습니다. 그러면 저는 준비를 끝냈으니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